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의회가 정례회를 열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가는데요. 첫날 본회의에선 결식아동 급식과 인천시 통합재정 안정화 조례, 집행부 인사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한 의원들의 발언이 쏟아졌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인천 지역 결식아동은 13,320명. 이들을 위한 올해 급식지원 예산은 233억 원입니다. 정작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가맹점 가운데 편의점이 2,890곳, 전체의 67%를 차지합니다. 더구나 아이들은 거주하는 해당 구의 가맹점에서만 급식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의회에선 모든 음식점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가맹점제를 폐지하고 시가 당초 약속대로 급식 단가를 올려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9월부터 8천으로 인상하겠다고 하면서 이번 추경 예산에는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아동 인권보호와 급식권 보장을 위해서 가맹점 제도를 즉시 폐지해 줄 것을 존경하는 시장님과 교육감님께 요청드립니다.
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통해 과거 인천의 주요 도시계획 및 주민리더로서의 책임으로서 당면한 경제위기 극복과.
민선 8기 들어 인천시가 재추진하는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 조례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매립지 특별회계는 매립지 피해 주민을 위해서, 경제청 특별회계 재원은 경제자유구역 주민들이 부담해서 마련된 만큼 경제자유구역 발전에 써야 한다는 겁니다.
서구 지역 주민들에게 통합재정 운영을 하는 것은 피해는 서구 지역 주민이 온전히 받고 그에 대한 혜택은 인천 전체가 골고루 나누자는 말입니다. 현재 인천시가 경제청에 갚아야 할 자산은 1조 4,800억 원에 이릅니다. 정작 경제청이 예산이 필요할 때 쓰지 못하게 묶여있는 상황이고 분할 상환마저 제대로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얼마 전 임명한 중앙협력본부장의 과거 이력과 함께 과거 6기 때 인물을 다시 앉히려는 점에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김대영 시의원은 민선 8기 시정부가 야당과 소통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본다며 재고를 촉구했습니다.
이번 시정 질의는 우리 의회가 사유로 공사가 중단되었고 현재까지.
중앙협력본부장은 인천의 원활한 시정 운영을 위해 중앙정부 및 국회 등과 소통하는 직책입니다. 그런 자리에 극우 유튜버 출신을 임명한다는 것은 게다가 평가 담당관과 곧 임명될 경제자유구청장 및 교통공사 사장에도 민선 6기 당시에 임명되었던 인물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